자, 반갑습니다. 착한 양아치 스코형입니다. 오늘 여기 청주에 그 강서 프리미엄점이에요. 센터 회사 이름은 코코위트니스고, 여기는 지금 전체적으로 블루칼라를 쭉 유지하고 있죠. 저희가 저번에 유튜브 한 구독자 한 3,000인가 4,000대에 이제 코코위트니스 그 복대점을 갔다 왔는데, 거기는 이제 아스날 그리고 뉴텍 요렇게 좀 세팅이 돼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거기도 파란색. 이게 회사의 시그니처 색깔이 이렇게 있으면 좀 장점이 뭐냐면 사람들한테 좀 기억되기 쉬워요. 기억되기 쉬워가지고 저희는 그냥 이 시그니처 색깔을 좀 지점별로 하고 있는데, 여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파란색 컬러로 이렇게 맞춰 놓은 게 좀 통일성도 있어 보이고 멋있기도 하고, 기구도 보시면 이쪽이 이제 너틸러스 라인, 너틸러스 라인이고 이쪽이 이제 해머 스트렝스거든요. 레자 컬러를 두 개를 동일하게 맞춰놨어요, 이렇게. 그러니까 또 인테리어랑 또 흡수되는 느낌도 그렇고 그 조화로운 것도 그렇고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좀 빛을 많이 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.
형도 오늘 파란색
저도 파란색이네요. 아, 요거 이제 저희 그 솔트 워싱, 새로 나온 거 네이비 컬러고, 요게 지금 인기가 많아요. 그래서 상하이 셋업은 지금 재고가 하나 남았나 두 개 남았나 그럴 거고, 위에 거는 좀 재고가 그래도 좀 있어요. 왜냐면은 위에 거는 장수로 총 100장, 120장을 맞춰놔가지고 아직까지는 여유 있을 거예요. 자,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. 자, 먼저 요거가 너틸러스의 이제 임팩트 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. 임팩트. 너틸러스가 사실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죠. 그리고 얘네가 또 공교롭게도 이 블루 칼라랑 좀 잘 맞는 회사예요, 너틸러스가. 왜냐면 너틸러스의 초창기 모델 있죠. 초창기 모델들이 다 블루 칼라로 나왔었어요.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막 블루 몬스터라고도 하고 그랬던 역사가 있는 회사예요. 그리고 너틸러스가 제일 이제 좋은 게 이 캠이라는 걸 개발을 했죠. 캠. 가변 저항이 나올 수 있는 캠이라는 걸 개발함으로써 그때 이제 7, 80년대, 지금은 이제 올드 스쿨 바디빌더들이지만 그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혁명 같은. 근데 이게 맨 처음에 나오자마자 그렇게 막 인기가 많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왜냐면 얘네 또 경쟁업체가 있었는데 둘이서 그 언론 플레이를 엄청 했어. 막 방송에도 나올 정도로 두 가지 브랜드가 엄청 싸웠어요. 근데 결국에는 뭐 너틸러스가 이겼죠. 근데 이 가변저항 캠을 이용해서 이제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한 첫 시작이 이 너틸러스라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이 너틸러스 같은 경우는 또 많은 회사를 인수했어요.
뭐 스타트렉, 뭐 플렉스 여러 가지 회사를 인수하고 합병함으로써 지금의 너틸러스가 있는 거고, 원래 이 너틸러스가 이제 너틸러스에서 파생돼서 새로 만든 게 이제 해머스트렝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너틸러스 임팩트 라인에 대해서 제가 쭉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이 임팩트 라인이 사실 막 그렇게 막 엄청 좋다 엄청 나쁘다를 평가하기가 좀 애매해요. 그냥 얘네는 준수합니다. 준수하고, 근데 이제 뭐 가끔 이제 너틸러스를 쓰는 분들이 흔하지가 않아서, 왜냐면은 너틸러스를 이렇게 세팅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기 때문에 대중성이나 어떤 이런 걸로 봤을 때 너틸러스와 해머스트렝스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는 지금 해머스트렝스가 조금 더 높죠. 너틸러스가 좀 떨어지고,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국내 시장에서의 인지도가. 근데 얘네는 뭐 워낙 역사가 오래된 브랜드이기도 하고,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좀 아쉬움도 있고, 옆에 수업하고 계시니까 요거는 이제 abdominal, 너틸러스 abdominal 있고, 요거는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머신 중에 하나였어요. 왜냐면 그 플렉스 피트니스에 약간 DNA가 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 마감 처리돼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너틸러스의 이제 고유의 약간 그 상징 같은, 근데 아마 스타트렉이 이런 식으로 마감을 했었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살려놓은 것 같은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땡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. 로우 등인데 사실 여기가 저는 제일 베스트예요. 여기가. 이거는 뭐라고 할까, 과거 그 플렉스 피트니스의 핀로드에 이런 식의 머신이 있어요. 그거를 제가 소기종 선생님한테 조금 배웠었는데 그 추억이 좀 있는 머신이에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 요거 보통 요렇게 lat pulldown machine인데 와이어가 없는 머신들을 이제 fixed lat pulldown이라고 불러요. 근데 뭐 이제 라이프 프로 1에서도 이제 그런 식으로 뭐 이름을 붙여서 나왔고 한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벌어지는 각도나 이런 게 좀 준수한 편이긴 하거든요. 근데 몸통을 앞으로 넣어서 할 수는 없어. 그러니까 원래 lat pulldown 하려면 팔꿈치가 앞으로 살짝 빠진 채로 끌어 당겨야 되거든요. 그냥 그거에 약간 충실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거 숄더인데 되게 단순하게 생겼죠. 요즘에 나오는 이제 그런 머신들과는 다르게 이제 그림 모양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단순하게 생겼는데, 요것도 솔직히 말하면 그냥 무난합니다. 너틸러스 자체가 막 엄청 막 개성이 강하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 개성이 강했던 게 제가 봤을 때는 니트로 때는 좀 개성이 강했던 것 같은데, 요즘 시대로 넘어오면서는 막 그렇게 개성이 강한 것 같잖아요. 요건 그냥 준수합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임팩트 거거든요. 이게 임팩트 건데 제가 요거 많이 썼었던 머신인데 이게 조금 불편해요. 이게 왜 불편하냐면은 내가 올라가는 각도가 다 올라가지 않았는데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쓸 때 앞으로 기대서 쓰지를 않고 뒤로 서가지고 그냥 팔을 뻗었어요. 요런 식으로. 아니면 차라리 뒤로 돌아서 이렇게 올렸었어요.
네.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보통은 팔꿈치 패드가 이렇게 일자로 돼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약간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대니까 불편하더라고. 그래서 아예 세워서 옆으로 하든가 뒤로 돌아서 옆으로 했었어요.
그럼 뭐 몸통의 두께라든지 뭐 신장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약간 몸통 두께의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. 좌우 폭의 차이가. 자, 넘어갑시다. 여기 또 너틸러스 프로버가 있는데 요거는 또 다른 라인입니다. 요거가 이제 프로버에서 이제 나오는 기타 문제점들이 조금 같이 나오는데, 이 디자인은 아마 그 스타트렉에서 좀 따온 걸 거예요. 왜냐면 얘네가 스타트렉도 인수를 했거든요. 요건 이렇게 해야 돼요. 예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거는 팔꿈치를 대면 이거를 잡기가 어려워요. 저도 딱 요렇게 밖에 안 잡히거든요. 그럼 또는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를 잡으면은 각도가 좀 많이 불편합니다. 근데 머신 자체는 활용성은 좋아요. 그리고 요거 요렇게 하시다가 불편하신 분들은 차라리 이렇게 자꾸 누르세요. 이렇게
아니 스코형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. 수건.
수건 아니면 여기다 수건을 하나 감으세요. 쉽게 말하면 요거는 그냥 제가 드리는 팁인데, 이렇게 보시면 센터에 그 수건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. 수건을 여기다 이렇게 감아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당기시면 팔꿈치도 지지가 되고 손도 지지가 되고, 그리고 내회전 외회전도 자연스럽게 내가 컨트롤 할 수 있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서양 머신들이 좀 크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요런 식으로 좀 pullover를 좀 활용을 하죠. 그러면 편해요. 그리고 이 pullover 너틸러스 거의 장점으로 봤을 때는 이제 pullover machine도 사실 고중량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거든요. 근데 그렇게 되면 이 벨트가 필요해지는 시점이 와요. 이 벨트가 있다는 거는 좀 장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. 자, 넘어가시죠. 자, 임팩트 라인이고 크게 특이사항이나 이런 거는 없어요. 왜냐면은 이 그립 자체나 뭐 요런 머신의 궤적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다 그냥 중간 이상은 하는 브랜드라고 보기 때문에 incline press 있고요, 버티컬 체스트 있고, 그 다음에 decline 있고, 그 다음에 바이셉스 컬 있고, 그리고 바이셉스 컬이나 뭐 기타 다른 머신들도 이제 캠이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다 캠을 달고 나오죠. Seated leg curl 있고, 그 다음에 inner thigh, outer thigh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사이벡스 이게 있네요. 요거는 좀 오래된 머신 중에 하나죠. 이게 assist chin dip인데 요게 인기가 되게 많아요. 지금도 인기가 좀 많아요. 근데 요거는 단종된 지 좀 많이 오래돼서 구하기가 어렵죠. 구하기가 어렵고, 사이벡스가 이 chin dip assist를 다 스탠딩으로 만들거든요. 피트니스 209랑 이런 데에 있어요. 요거는 좀 구하기 어려운 머신을 하나 좀 갖다 놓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요거 너틸러스. 요거는 근데 저는 좀 그렇게 막 선호하진 않았어요. 요거랑 요거 두 개. 왜냐면 발판 각도가 뒤꿈치 접지가 쉽게 만들어지긴 했어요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틸러스 그 레그 프레스도 그렇고 핵 스쿼트도 그렇고 이게 되게 딱딱해요. 이게 엄청 딱딱해. 그래서 조금 불편함? 약간 그런 게 조금 있다는 생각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있었고, 뭐 얘 마찬가지고. 그리고 이 kneeling leg curl의 요것도 사실 플렉스 피트니스 거랑 구조랑 구동 방식이 똑같아요. 제가 되게 20대 초반에 되게 즐겨서 썼었는데, 요런 각도, 요 각도가 이제 사이벡스 필짐에 있는 그 각도랑 비슷하게 만든 거죠. 다른 브랜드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서서 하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누워서 하는 거 있는데, 그냥 개인 취향의 차이. 그 다음에 레그 컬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익스텐션 있는데, 제가 그 뉴텍 촬영하면서 이제 얘기했던 부분들이 이런 거예요. 이렇게 바킹이 튼튼해야 얘가 유격이 없어요. 근데 뉴텍 거 보면 이게 다 흔들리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튼튼해야 돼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뉴텍이 나쁘다가 아니고 아직까지는 마감재 신경에 조금 더 써야 될 것 같다. 그냥 그 정도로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플라이 있는데 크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운동하기 쉽게 그립도 두꺼운 걸로 만들어 놨고, 그렇기 때문에 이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큰 특이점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plate load hack squat, 이게 되게 단단해요. 예. 저는 근데 쓰는데 크게 문제를 못 느끼는 사람이거든요. 여자 회원님들이 되게 불편해해. 그래서 막 수업할 때 여기다가 막 요가 매트 끼고 막 수업하고 그랬었어. 자, 그 다음에 hip thrust 있고, standing out high 있고, 듀얼 케이블도 있고, 여기도 있네요. 케이블 머신이 두 개나 있네. 근데 저거는 약간 좀 굳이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, 이렇게 카본 형태로 놓을 필요까지는 없었을 것 같은데, 근데 여기 그냥 장식이겠지. 실제로 카본을 넣지는 않았겠지. 그 다음에 여기 너틸러스 A station이 있고, 앞쪽에는 이제 덤벨. 이야, 공간 멋있다. 공간 멋있지. 조명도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 맞춰놓고 이런 게 좀 약간 멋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제 너틸러스 플레이트 로드 한번 봐봅시다. 자, 요렇게 있는데요. 요거 두 가지를 봤을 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둘 다 잘 씁니다. 근데 이거 두 개 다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머신이에요. 몸통 두께가 좀 있으면 이거를 잘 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몸통 두께가 조금 얇으신 분들은 저쪽 건너편에서 차라리 해머 스트렝스 쓰시는 게 좀 더 나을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그렇고, 요것도 마찬가지. 요것도 저는 잘 쓰는데 이제 몸통이 조금 얇으신 분들, 이제 좌우 폭이 얇으신 분들은 차라리 해머 스트렝스가 자극 잡기가 더 빠를 겁니다. 그리고 요거 제가 이제 그 몸통 두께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얘가 당길 때 약간 이렇게 직선형 움직임이 아니고 당기면서 약간 벌어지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.
여기서 움직일 때 이 축을 보시면 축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같이 움직이거든요. 요렇게. 그러면서 바깥쪽으로 빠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게 있죠. T-bar는 크게 문제는 없었지만 이 역시 패드가 너무 딱딱해서 숨이 잘 안 쉬어진다. 그런 거. 아, 이거 너틸러스 인클라인입니다. 너틸러스 인클라인인데 이거 아마 여러분들 이게 잘 쓰기가 어려울 거예요. 왜냐면 조금 많이 의아한 머신 중에 하나이기도 하면서 이게 회원님들이 잘 못 쓰는 머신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접지를 하고 밀어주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. 왜냐면 이 그립의 각도 맞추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요거를 그냥 바닥에 발을 대고 하세요. 바닥에 발을 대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발을 대고 하시면 그립의 각도를 맞추기가 조금 더 쉬워요. 제가 이제 매니저로 일했던 바디스타 성신여대점에 이 너틸러스가 풀세트로 있었어요. 근데 이거를 쓰는데 해머랑의 차이가 너무 심한 거야. 그래가지고 요거를 어떻게 하면 잘 쓸까 연구를 하다가 그냥 제가 그냥 스스로 찾은 방법이니까 그냥 요거는 그냥 팁이에요. 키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닥에 발을 접지하고 한번 각도를 맞춰 보시고, 그 다음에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이 위에다 놓으세요 그냥. 근데 이거 많이 좀 좋아졌네. 옛날에는 이 발판이 존나 컸거든. 진짜 말도 안 되게 컸어. 저 앞까지 나왔었어 진짜로. 근데 이거 많이 괜찮아졌네. 요거는 decline인데 요거 얘는 인기가 좀 많아요. 얘는 인기가 좀 많은 머신이고, 그 다음에 옆에 숄더도 저는 좋아해요. 저 숄더를 제가 5장까지도 했었는데, 네, 그 숄더예요 이게.
맞아. 아, 이거구나. 아니, 숄더를 난 다리 무게로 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.
근데 저게 저 중량감이 막 그렇게 무거운 머신은 아니어서. VR3. 아, 이거 레자를 다 이걸로 바꾸셨네. 이 VR3 같은 경우에는 VR3에서 VRS로 바뀌었죠. 지금 회룡점에 있는 거랑 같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VRS로 바뀌었는데 좋습니다. 근데 요거는 뽑기가 좀 중요합니다. 뽑기가. 왜냐면 여기 있는 요거 있죠. 요거, 요 샤프트 요게 저희 거는 잘못 뽑아서 돌아가는 각도가 한쪽이 좀 제한돼요. 그래서 조금 약간 불편함이 있는데, 아, 불량이라 AS가 안 되죠. 그거는 프레임 불량이라. 그래서 그냥 쓰고 있는데, 요거 이제 아마 요게 정식 명칭이 V스쿼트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핵스쿼트가 아닐 거예요 아마. 맞네요. V스쿼트가 맞아요. 요것도 사용하기 나름인 머신. 해머가 하체가 좀 약해요. 왜냐면 해머에서 하체라고 하면 요거랑 레그 프레스밖에 없어요. 저 힙 프레스 있는데 저것도 뭐 사실은 그냥 뭐 그냥 저냥, 난 여기 대표님이면은 다이나믹 하체나 아스날 하체나 요렇게 좀 레그 프레스 같은 거는 좀 넣고, 그 다음에 핵 스쿼트나 그런 거는 좀 보강하고 하면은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. 왜냐면 걔네도 이 프레임이랑 레자 컬러가 많이 나오거든. 그래서 그 생각이 좀 드네. 하체가 조금, 왜냐면 해머가 하체가 별로 강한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, 요것도 마찬가지. 요것도 한때 잠깐 인기를 끌었었는데 그렇게 막 좋은 평을 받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보통 이제 여기가 이제 롤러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얘네는 이제 베어링 방식을 사용을 했죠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leg press. Leg press 같은 경우도 뭐 사실 크게 뭐 문제 없죠. 요거는 무난합니다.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되게 무난합니다. 그리고 힙 프레스. 이 힙 프레스의 의자 흔들리는 거, 요거는 원래 흔들리는 거예요. 뭐 관리를 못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원래 흔들리는 건데, 요거는 좀 괜찮아요. 근데 요거 힙 프레스가 아닌 것 같은데? 발판이 좀 큰데? 레그 프레스 맞네. 요건 레그 프레스야. 요거는 이제 두 가지로 나와요. 이게 똑같이 생겼는데 하나는 힙 프레스로 나와서 발판이 좀 달라요, 위치가. 근데 요거는 레그 프레스로 나온 거예요. 근데 요것도 중간 이상은 합니다. 근데 사실 힙 프레스랑 레그 프레스의 차이가 이게 조금 더 이 홀을 그리는 궤적의 방식에서 내가 몸통으로 가까워질 때 이제 햄스트링이나 둔근에 이제 늘어나는 스트레칭 되는 각도나 이런 걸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. 요건 좋아요. 넘어갑시다. 그 옆에 이제 저 monster glute 있고 horizontal 있고 벤치프레스 인클라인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MTS. MTS 같은 경우에 요즘에 이제 다들 왓슨이랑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, 이제 왓슨이랑 그 해머 스트렝스의 제일 큰 차이라고 하면 사실은 요 벨트, 이 해머는 벨트를 썼죠. 근데 왓슨은 그냥 일반 와이어를 썼죠. 그래서 이 미는 운동에 있어서는 해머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제가 체감하기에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고 느낀 게 뭐냐면, 이 MTS를 쓰면서 느끼는 그 불편함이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, 아, 이거 등받이 각도가 좀 됐으면 좋겠다, 또는 이 손목 그립이 좀 위치가 조절됐으면 좋겠다는데, 왓슨이 그거를 잘 만들어냈어요. 그래서 오히려 카피임에도 불구하고 욕을 안 먹는 약간 그런 개념. 근데 이 해머 같은 경우에는 이 해머 오리지널에 좀 감성이 좀 있어요. 여기 보면은 incline, flat, decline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, 사실 MTS는 뭐 말이 필요 없는 머신이죠. 좋은 머신입니다. 굉장히 좋고, 옛날에는 좀 사기가 쉬웠는데 요즘에 이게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. 그래서 사기가 좀 어려운 그런 머신. 그리고 여기 보면은 front pulldown이 있죠. 우리 와이프가 가장 많이 해야 되는 운동 중에 하나가 이 front pulldown인데, 이것도 사실 좋아요. 해머라는 브랜드는 최소 말아먹는 일은 없어요. 예. 요즘에 나오는 신제품들은 다 말아먹고 있는데, 그 요즘에 나오는 신제품들이 아닌 이제 과거부터 있었던 그런 머신들은 솔직히 말하면 말아먹는 게 없죠. 다 이제 뭐라 그럴까, 상위 티어를 유지를 하고 있죠. 그리고 그 해머, 뭐 짐80, 그 다음에 파나타, 뭐 요 정도 되는 그 우리가 생각하는 쉽게 말하는 상위 티어라고 생각하는 머신들 있잖아요. 거기서부터는 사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말하기가 어려워요. 왜냐하면 개인 취향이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뭐 우리가 흔히 뭐 말하는 고가의 머신들 있잖아요. 뭐 파나타, 짐80, 해머, 그 다음에 뭐 아틀란티스, 왓슨. 근데 왓슨은 조금 아직까지 요 대열에 끼기는 좀 아직 역사나 이런 게. 근데 이제 요런 머신들에서 우선순위로 해서 일렬로 줄을 세워서 뭐가 제일 좋냐 하기가 사실 좀 어려운 게 개인 취향이 너무나 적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이 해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그 굉장히 많은 그 팬들의 사랑이 있죠. front pull-down도 뭐 이렇게 가끔 안 쓰다가 쓰면은 해머는 참 운동이 잘 돼요.
스코 형한테 추억의 머신인가요?
그쵸. 제가 20대 때는 이 해머 스트렝스를 쓰려고 서울로 원정 운동을 나왔을 정도였으니까, 이게 그렇게 유명하고 그렇게 좋다 그래서 이걸 쓰면은 나도 몸이 좋아지질 않을까라는 생각에. 근데 역시나 기구는 문제가 없습니다. 내 몸과 내 운동 테크닉이 문제죠. 바디스타 매니저 때 이거 다 조립했었어요. 그리고
MTS는 그냥 이대로 오는 거 아니에요?
아니. 이 가운데 분해돼서 와요. 네.
아, 근데 왜 직접 그걸 어떻게 알고 조립을 해?
사장이 시켰어요. 그때 당시에.
그런 게 있나? 조립표가?
조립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머신을 알잖아요. 그러면 대충 눈대중으로 <laughs> 맞춰봐요. 아, 이게 여기 들어가겠다, 이게 여기 들어가겠다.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MTS가 있었어요. 있었는데 새 걸로 바꾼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걸로 다시 맞추고, 왜냐면은 조립 방법이 똑같으니까. 그래서 얘네 둘이 이렇게 딱 마주 봐가지고 이렇게 와요. 이 가운데가 없죠. 그래서 와서 이제 연결시키고, 그 다음에 기구 나르고, 그때 당시에 이제 도일 트레이딩 쪽이랑 해가지고, 왜냐면은 10시부터 작업을 했는데 그때 당시 사장님이 문을 닫는 거를 원치를 않아서 그냥 밤새서 하라 그래가지고 나랑 그 피터 형이랑 둘이서 밤새 가지고 그 기구 120개를 조립하고 뭐 별짓을 다 했지.
해머를 알린 회사가 바디스타죠?
과거에는 그랬죠. 과거에는 바디스타였고, 요즘에는 이제 에이블짐, 그리고 이제 에이블짐이 쓰다가 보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이 대중화가 됐죠.
그럼 해머를 몇 년 쓴 거예요? 20대 때부터 해가지고.
몇 년 썼다 얘기하기가 좀 그래요. 왜냐면 중간중간에 계속 해머를 썼고, 20대 중후반, 27살부터는 계속 해머를 쓰고 싶어서 해머를 찾아다녔던 기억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이 28, 29 도민체전이나 이런 거 나갈 때는 이제 플렉스 피트니스 걸로 운동을 했죠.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플렉스 레버리지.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추억들이 좀 있죠.
그때부터 그럼 그랬나 봐. 관심 있는 브랜드 계속 쓰면서 약간
그쵸, 그쵸. 근데 뭐 이렇게 NEP 대표님이나 노이짐 대표님이나 이렇게 좀 기구 좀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처럼 저는 피트니스 사업을 일찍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기구에 대한 공부는 사실 하진 않았죠, 그때는. 왜냐면은 그때는 그거보다는 그냥 내가 운동하기 좋아서 찾아다니면서 쓴 거니까. 이거 MTS 숄더인데, 요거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 해요.
얼마 전에 이거 하면서 이제 만땅 꽂고 막 엄청 좋아했잖아요.
네. 제가 이거 원래 만땅으로 운동을 했었는데 이제 다시 만땅이 또 들리더라고요. 운동을 조금 했더니.
너무 좋아하는 머신이에요. 제가 요거는 회룡점에 하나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저거 저렇게 라인 딴 거 되게 멋있다. 그치? 네온으로 저렇게 해놓은 게, 오, 해머 T-bar가 있네요. 이거 해머 T-bar 많이 없습니다. 근데 디자인이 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? 아닌가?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난다. 섣부르게 판단하면 안 돼가지고. Iso lateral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진짜 너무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는 머신이라 뭐가 어떻다 말할 것도 없어요. 이미 여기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봤어. 이렇게도 당겨보고 저렇게도 당겨보고.
근데 이거는 저도 좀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이게 파나타에 있잖아요.
한 손으로.
좀 다른 모양으로.
그렇죠, 그렇죠.
파나타 거 진짜 강추해요. 저는 그 궤적이랑,
그렇죠. 요거랑은 궤적이 좀 달라요. 요거는 넘기면, 자, 여기서 요렇게 약간 호를 그리는 방식으로 넘어가는데, 파나타 거는 여기서 그냥 절로 떨어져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광배의 데미지가 좀 더 잘 들어가는 장점이 있는가 하면, 여기 세드릭 맥밀란이야. 저 아놀드 클래식 때 저 세드릭 맥밀란이 잡은 포즈가 너무 멋있는 거야. 진짜 한 30번도 넘게 봤어. 자기 그 pre-posing이 되게 이걸 천천히 해, 이렇게 모든 동작을 이렇게 천천히 하는데 너무 멋있었어. 네, 지금은 돌아가셨지. 뭐 말았지? 궤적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찍혀. 그래서 조금 더 광배에 타격감을 좀 잘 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가 하면, 얘는 또 위로 잡고 오면 등 상부가 컨트롤이 될 수 있거든. 근데 파나타 건 그건 안 돼.
근데 이것도 약간 넓이에 따라 다르죠?
그렇진 않아요. 요거는 그냥 그 벌어지는 각이 그 제가 말한 너틸러스 라인처럼 크진 않아서. 그 다음에 해머 숄더, 요거 해머 숄더 같은 경우에는 좀 호불호가 좀 많은 머신이에요. 호불호가 많은 머신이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잘 쓰면 기가 막힌 머신이다, 그런 머신. 그 다음에 요거 슈퍼 인클라인, 요것도 마찬가지. 얘도 호불호가 좀 있어요. 근데 이 슈퍼 인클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슴 상부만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깨랑 통으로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조금은 편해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너무 많이 써서 요거 front pull down 있고, 와이드가 있고, 그 다음에 인클라인이 있고, 그 다음에 요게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요게 모양이 조금씩 차이가 좀 있네요. 요거는 과거 머신 같은데요. 요즘 나온 머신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. 얘는 요즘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도장이 좀 다릅니다. 얘는 깔끔한 무광인데 얘는 깔끔한 무광은 아닌 걸로 봐서는 요거는 좀 뭔가를 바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rack이 하나, 두 개, 스미스, 3D 스미스, 이거 3D 스미스 맞지? 그냥 스미스. 그 다음에 rack 두 개. 너틸러스에 사실 이제 그 3D 스미스라는 게 있거든요. 그것도 그냥 뭐 무난합니다. 근데 이제 중심 잡기가 처음에 초보자들은 좀 어려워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전체적으로 이 파란 색깔의 시그니처 컬러를 쓰고 있는 회사여서 그런지 되게 뭔가 좀 더 깔끔해 보이고 약간 그 청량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게 좀 있네?
약간 젊은 느낌인 것 같아요.
약간 젊은 감성이 좀 있네. 이 앞에 이제 빅스짐이라고 있어요. 제가 그 앞전에 거기도 촬영을 갔다 왔는데, 빅스짐 같은 경우에 가면 기분이 좋아요. 그 긍정적인 에너지라는 거를 참 무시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또 이 인테리어라 이런 게 주는 또 느낌이 조금 빅스짐이랑은 차이가 좀 있어요.
약간 하드한 느낌이라 그랬나?
네, 여기가 조금 더 하드코어한 느낌이어서 개인적으로 운동하는 매니아분들이 양쪽 중에 어디를 선택할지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.
스코형이면요?
저라면요, 이 두 개를 합쳐놨겠죠? 한 공간에다가.
회원이다.
솔직히 말하면 이제 일반 회원님들은 사실 트레이너가 인사 한번 하는 게 되게 많은 에너지를 받거든요. 근데 요즘에 그 인사 한 번을 안 해. 회원님들이 많아져야 지들도 돈을 버는 건데 이 새끼들이 인사 한 번을 잘 안 해. 근데 빅스짐은 다 인사해. 나는 그 빅스짐 대표님의 그 CS 교육을 어떻게 시키길래 저 정도까지 하지 싶을 정도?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. 왜냐면은 앞에가 그러면 옆에도 그래야 돼. 그 서비스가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이제 운동 그 시설이나 이런 거를 좀 하잖아요. 하는 거 봤을 때 어디를 골라야 될지 참 애매하다. 진짜.
스코형이면 두 군데 다 다니겠지.
저 같으면 두 군데 다 다닐 거예요. 해머의 종류나 그런 건 여기가 더 많기 때문에 여기를 다니고, 그 다음에 프라임이 쓰고 싶으면 글로 갈 거고, 그냥 양쪽 다 끌어놓죠 뭐. 아니면 하나 끌어놓고 일권을 자주 가든지 그렇게 할 것 같아요.
요즘에 3개에서 4개까지 끊는.
그런 분들 많아요. 왜냐면 이제 영업직으로 장거리 많이 다니시거나 이런 분들은 좀 많이 끊어 놓으시는 분들도 있고, 또 기구 브랜드에 따라서 끊어 놓으시는 분들, 그 다리우스 그분도 이제 직업 특성이 좀 돌아다니시는 분이라 파나타 쓰고 싶어서 우리 등록했다가 그 다음에 짐80 때문에 콤마짐도 등록했다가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취향에 맞게, 저는 이제 좀 중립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어디를 다니셔라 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, 양쪽 잘 비교해 보시고 어차피 선택은 고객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제가 여기 코코피트니스 전지점 선생님들 세일즈 교육이랑 트레이너 마인드셋에 관한 내용으로 교육을 했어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저도 너무 집중해서 해서 한 3시간 넘게 했는데 조금 달라지기를 좀 기대를 많이 하고요. 그리고 업계에 지금 이탈률들이 되게 높아져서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 제가 좀 작은 움직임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많이들 지원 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오시지 않아도 되고요. 센터 대표님들이 문의하시면 제가 직접 찾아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그리고 이제 팀장급 이상, 장급이 이제 트레이너 선생님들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교육도 있잖아요. 그것도 안내 한번 해주세요.
그거는 이제 심화 과정인데 최소 팀장 매니저들이 이제 받아야 할 교육들, 그런 거는 제가 지금 커리큘럼을 만들고 있어요. 만들고 있으니까 나중에 추가적으로 한번 모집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코코 피트니스 강서 프리미엄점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.